오신 우리 성도님들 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경남 지역은 사실 복음률이 참 낮은 동네입니다. 지역입니다. 특별히 또 이게 바닷가에 있는 이 지역들은 우상숭배가 많이 심합니다. 불교의 영, 또 무속의 영, 또 많은 미신들로 인하여서 복음률이 많은 낮은 땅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39년 전에 이 복음의 불모지와 같은 이 옥포 땅에 우리 교회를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이 시간까지 인도하신 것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여전히 우리 교회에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목이 성령이 이끄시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에 우리 교회가 앞으로 더 영적으로 건강하고 영적으로 성숙한 그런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요, 예루살렘 교회에서 핍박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 핍박으로 인하여 스데반 집사님이 순교함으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뿔뿔이 흩어지게 됩니다. 그 일부 사람들이 안디옥이라는 곳에 도착하게 됩니다. 이 안디옥은 지금 터키 지역입니다. 이 안디옥은 로마 제국에 있어서 로마, 알렉산드리아, 그리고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국제무역 도시이기도 합니다. 이 안디옥은 많은 문화를 가지고 있고요. 특히 우상숭배, 그리고 도덕적으로 엄청난 심각한 도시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이곳에 교회를 세우시고 열방을 향하여서 선교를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안디옥 교회는요, 기독교 역사에 있어서, 교회 역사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교회 중에 한 교회입니다. 우리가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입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라는 그 사명을 이룬 교회가 우리 안디옥 교회가 시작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안디옥 교회는요, 지금 이 땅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이 안디옥 교회가 모델이 되어서 우리가 닮아가야 되는 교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안디옥 교회는요, 별명이 하나 있습니다. 그 별명이 뭐냐면요, 이 안디옥 교회에서 성도들이 최초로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으로 불려지게 됩니다. 지금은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이 우리에게 존귀한 이름이지만요, 그때 당시만 해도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이 어떤 의미로 쓰였냐면 아주 부정적이고 아주 조롱하는 뜻으로 불리게 됩니다. 사실 우리나라에도 예전에 예수를 잘 믿는 사람을 뭐라고 불렀습니까? 예수쟁이라고 불렀잖아요. 그때 당시 그 쟁이라는 말이, 뭐뭐 쟁이라는 말이 사실은 기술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답니다. 그 기술자를 조금 천시하는 말로 뭐뭐쟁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사실 이 안디옥 교회는 전문가라는 소리잖아요. 예수를 믿는 전문가. 이들은 믿음은 진짜 예수님을 믿는 예수님의 제자라는 소리입니다. 그러면서 세상 사람들에게 이들이 인정을 받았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이 안디옥 교회를 보면서 우리도 어떻게 하면 우리 옥포중앙교회가 앞으로 써내려갈 새로운 역사를 어떻게 건강한 교회, 성숙된 교회로 우리가 세워나갈 수 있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고 또 숙제를 풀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안디옥 교회는 편견을 넘어 하나가 된 교회입니다. 우리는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1절에 보시면요, 안디옥 교회를 이끌어가는 영적 리더 5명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 5명을 인물을 살펴보면요, 바나바는 전통파 유대인 레위인입니다. 그리고 니게르라는 시몬은, 이 니게르라는 뜻은 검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흑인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구레네 사람 루기오는요, 유대인 입장에서 보기에 상종하기 꺼려하는 아프리카 출신의 이방인입니다. 그리고 문봉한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이라는 이 사람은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헤롯, 세례 요한의 목을 벤 그 헤롯의 젖동생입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얼마나 큰 권력을 가져 있고 높은 신분을 가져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울은요, 전통 유대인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율법학자이고 대단한 최고의 학문을 가진 엘리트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 5명을 보면 안디옥 교회가 어떤 교회인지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어떤 교회입니까? 이 5명은 인종을 넘어 신분을 넘어 출신 지역을 넘어서 다양한 사람이 이곳에 모였습니다. 이 5사람이 이곳에 모여서 예수 이름으로 모였지만 이들이 이 안디옥 교회를 이끌어갈 때에 정말 좋은 일만 있었을까요? 이들에게도 예수 이름으로 모였지만 그들의 향한 편견도 있었을 것이고 많은 갈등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이 어떻게 이 다양함 속에서 이들이 하나가 될 수 있었냐는 겁니다. 이 사람들은 자기들이 가진 이 다양성을 인정하고 하나가 되기 위해서 자기들의 기득권을 내려놓는 아주 건강한 교회였기 때문입니다. 교회는요, 다양한 사람이 모여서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어갈 때 교회는 건강한 교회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서로서로 다름을 틀린 것이 아니라 그 다름을 인정하고 우리가 나아갈 때에 우리 교회는 성숙한 교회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안디옥 교회의 다양함을 넘어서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그럼 우리는 무엇을 취하고 무엇을 버려야 할 것인가? 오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우리는 편견과 선입견을 버려야 합니다.
사람들은 한번 가진 선입견, 편견을 잘 버리지 못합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여기 앉아서 몇십 년에서 몇십 년 함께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런데 서로에게 가진 선입견이나 편견들 지금 다 없습니까? 아니면 여전히 몇십 년이 지나고 몇 년이 지나도 내 속에 그 서로를 향한 선입견이나 편견들을 지금도 여전히 갖고 계십니까? 여전히 내 마음에 다른 사람을 향한 편견이나 선입견이 있다면 나는 그 사람의 다름을 인정하지 있지 않고 나는 저 사람의 다름을 틀렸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전히 우리 마음에 그런 마음이 존재하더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분리된 마음이 있으면요, 물과 기름은 절대 하나가 될 수 없습니다. 섞일 수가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서로를 향한 이 편견, 선입견을 버리지 못하면 우리는 절대 마음이 하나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다름을 틀리다고 말하면요, 우리 마음에는 어떤 마음이 있는 줄 압니까? 다른 사람을 찌르는 송곳 같은 마음이 우리 안에 생깁니다. 그러면 우리는 절대 하나로 연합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 오늘 우리 안에 편견 같은 마음, 내가 분리되고 하나 되지 못하는 그런 마음이 있다면 오늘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몸입니다. 우리는 그 몸의 지체들입니다. 우리 지체 중에 하나라도 필요 없는 것이 있습니까? 필요 없는 거 하나도 없잖아요. 아니, 손이 하나 없으면 괜찮겠지? 아니잖아요. 눈이 없으면 입으로 말하면 되지? 아니잖아요. 다 필요한 존재들입니다. 교회에 있는 우리 성도들은요, 한 성령을 따라 한 성령 안에서 각자에게 부어주신 그 은사대로 이 교회를 섬겨갈 때에 우리 교회는 아름답게 세워진다는 사실을 꼭 믿으시고, 네가 나보다, 네가 나보다 그런 마음보다, 아, 하나님이 너에게 특별한 은사를 주셨구나, 하나님이 너에게 섬길 수 있는 은사를 주셨구나, 우리가 그 다양함을 인정하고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는 우리 교회가 하나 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성령 안에서 서로가 서로에게 동역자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본 이 바나바는요, 아무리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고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도 이 사람에게 동역자가 없었다면 이 안디옥 교회는 영적으로 성장할 수 없었고 영적으로 든든히 세워갈 수 없었을 것입니다. 사실 교회 하나가, 저는 개척교회를 하나님께서 훈련을 시키면서 많은 곳을 이렇게 다닌 적이 있습니다. 성도 한 명인 교회에 가서 제가 1호 성도로 3년을 섬긴 적도 있고 2호 성도가 되어서 50명이 늘 때까지 제가 3년을 섬긴 적도 있습니다. 그럴 때에 이 교회 하나가 세워질 때 영적 전쟁이 어마어마하다는 겁니다.
이 영적 전쟁을 잘 견뎌야만이 그 교회는 부흥할 수 있고 영적으로나 질적으로나 양적으로나 부흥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사단 마귀는 이 믿음의 공동체를 무너뜨리기 위하여 어떻게 작업을 들어옵니까? 그들의 전략은 뭡니까? 우리의 마음이 흩어지고 하나가 되지 못하게 하는 것이 그들의 전략입니다. 우리 마음이 분리되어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어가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 사단의 강력한 전략인 것입니다. 오늘 내 마음에 분리된 마음이 있고 상대방을 찌르는 송곳 같은 마음이 있다면 여러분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성령님께서 주시는 마음이 절대 아닙니다. 내 안에 혹시 그런 마음이 존재하고 있더라면 여러분들은 성령의 충만한 것이 아니라 마귀가 준 그 마음으로 지금 충만하다는 것을 여러분들 인식하시고 분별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빨리 쫓아내시고 잘라내시고 대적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 마음을 품고 있으면요, 마귀는 계속해서 우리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러나 내가 그 마음이 들어오는 그 순간 내가 분별해서 쫓아낼 때에 그 마음에 있던 사단은 더 이상 우리를 공격하지 못하고 나간다라는 겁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은 거룩한 영이십니다. 거룩한 영이신 성령님은요, 우리 안에 그 더러운 것들을 담고 있으면 우리 안에 절대 들어올 수 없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내가 성령의 충만을 받고 싶다 그러면 내 안에 있는 이 악하고 더러운 생각들을 빨리 쫓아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그 사단 마귀의 공격을 우리가 막았을 수 있는 것, 첫 번째, 우리가 한 마음이 되어서 우리가 연합하고 동력하는, 우리가 그렇게 하고 나아갈 때에 그들은 더 이상 우리를 공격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리고 전도서 4장 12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한 사람이면 패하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우리 한 사람의 힘은요, 아무 힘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힘을 모으면요, 어마어마한 시너지 효과가 납니다. 우리가 내 한 사람이 무엇을 하겠다가 아니라 우리가 서로서로 동력하여서 한 공동체가 될 때에 우리 교회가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어떤 문제 앞에서도 넉넉히 이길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즘 그리스도인들, 현대 그리스도인들은 조용하게 예수님을 믿고 싶어 합니다. 나는 거기에 끼고 싶지 않아. 나를 그냥 내버려둬. 그런데요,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4장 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한 지체로 불렀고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늘 하나님이 우리 교회가 주신 그 비전을 위하여 하나 되기 위하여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하나 되기 위하여 편견, 나의 생각, 내가 가지고 있는 기득권들을 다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만이 우리 교회는 영적으로 건강하고 영적으로 성숙한 교회로 한 단계 더 올라갈 수 있고, 하나님은 그런 교회를 통하여 일을 시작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그렇게 될 때에 성령님께서는 우리 교회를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둘째는 안디옥 교회는 성령이 말씀하는 교회입니다. 우리는 성령의 음성에 민감해야 합니다. 오늘 2절에 보면 주를 섬겨 금식할 때라고 말씀 나옵니다. 여기서 주를 섬겨라는 말은 원어적으로 풀면요, 예배를 드린다라는 뜻입니다. 안디옥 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한 곳에 모여서 예배 드리기를 열심을 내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어느 날 성령님께서 이 안디옥 교회에 말씀을 주셨습니다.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주목할 것은 그들이 예배 드리는데 왜 금식을 하며 예배 드렸을까입니다. 왜 그들은 금식을 하며 예배를 드렸을까요? 그들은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실 그 특별한 은혜를 기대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금식 한 번쯤은 안 해본 성도님들이 별로 없을 겁니다. 저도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내가 금식을 몇 번 했나 세보니까 제가 3일 금식을 4-5번은 했더라고요. 지금은 못 합니다. <laughs> 나이가 들어서. 그런데 그 금식을 한다는 이유가 뭡니까? 나의 생명을 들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특별한 은혜를 내가 받고 싶어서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디옥교회 성도들이 예배 드림이 간절한 마음이 그들에 있었고, 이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인지 그것을 묻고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향하여 들려주시는 그 음성을 듣기를 원했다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교회가 드리는 모든 예배가 우리의 심령에 간절함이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간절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안디옥 교회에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교회도 말씀하시고 여러분들 속에도 성령께서 말씀하실 것입니다. 성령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영이십니다. 그 성령님이 들려주시는 그 말씀을 통해 우리 교회가 무엇을 품고 나아갈지, 나는 하나님 앞에 어떤 사명을 붙들고 나아갈지 내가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운전을 하다 보면 CTS 방송을 항상 틀고 갑니다. 극동방송. 그때 보면 어떤 나이 많은 권사님이 항상 간증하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불러서 내가 하나님 앞에 가면 하나님께서 너 세상에 살 때 무엇하다 내게 왔냐라고 질문하면 본인이 할 말이 없더라는 생각이 들더랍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극동방송을 섬긴다고 간증하는 것을 제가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찬송가에도 보면요, 내가 너를 위하여 나의 목숨과 나의 몸을 다 드렸건만 너 나를 위하여 무엇 하려느냐, 그 찬송가가 있습니다. 제가 그 찬송가를 어느 날 부르는데요, 꼭 제게 던지는 하나님의 음성 같았습니다. 너 나를 위하여 무엇을 하겠느냐? 너 나를 위하여 무엇을 줄래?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일평생 사는 동안 하나님의 자녀로 살면서 내가 주님을 위하여 무엇을 할고, 내가 질문하고 때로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고민하고 내 인생의 한 절이라도 주님 앞에 쓰임 받는다면 그것이 하나님 앞에 영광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못된 성령의 음성을 왜 우리가 들어야 하는가? 우리 교회가 잘못된 길을 갈 때에 브레이크를 밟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차가 운전을 하다 보면 신호등을 보고 때로는 우리가 브레이크를 밟고 때로는 엑셀을 밟습니다. 그것처럼 교회도 뭔가 브레이크를 밟는 타이밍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앞으로 전진해야 될 타이밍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 타이밍을 우리 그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게 들려주시는 그 음성을 통하여 때로는 우리가 브레이크를 밟고 잠깐 멈추고, 때로는 우리 교회가 전진할 때를 알고 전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를 통하여 성장시켜 주실 거고, 우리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은 더 많은 일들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교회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입니다. 그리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인 이곳이 믿음의 공동체입니다. 믿음의 공동체는 그냥 우리만 앉아서 예배드리는 그 하나님이 세우신 것이 아닙니다. 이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라고 이곳에 교회를 세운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주님 앞에 민감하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음성이 무언가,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성장해 갈 때 내가 지금 잘못되고 가는 것은 무엇인지 묻고 갈 때에 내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어져 가고 빚어져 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 여러분, 매 시간대마다 예배를 통하여 목사님이 선포하는 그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실까, 그런 기대를 가지고 간절함을 가지고 예배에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 성도님들이 말씀을 읽을 때에, 또 기도의 자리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나에게 어떤 말씀을 주실까? 하나님, 그 말이 책망의 말씀이라도 여러분, 그 책망의 말씀은요, 나를 변화시키는 말씀입니다.
위로의 말씀만 받으려고 하지 마시고 책망의 말씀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에는 책망하지 않는 자 사생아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음성에 책망하는 소리를 들어야 하나님을 나를 사랑한다라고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늘 부드러운 소리, 위로의 소리, 사랑의 소리만 듣고 싶어 하지만 사실 책망의 소리를 들어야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는요, 사람의 소리보다, 세상의 소리보다 성령의 음성을 들어야만이 건강한 교회입니다. 오늘 이 안디옥 교회가 세상의 소리, 사람의 소리에 집중하지 않고 성령의 음성에 집중했기 때문에 이렇게 건강하고 영적으로 성장하는 교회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교회도 항상 성령의 음성을 듣고 영적으로 건강한 교회, 영적으로 성숙한 교회, 한 단계 더 뛰어넘는 교회, 이 시즌을 넘어서 새로운 역사를 써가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는 안디옥 교회는 성령의 말씀에 순종하는 교회였습니다. 우리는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안디옥 교회는요, 성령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 음성이 뭡니까? 바나바와 바울을 세워서 선교를 위하여 보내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안디옥 교회에서 이 음성은 사실은 순종하기가 쉬운 음성은 아닙니다. 지금 이 안디옥 교회는 개척교회입니다. 그리고 한참 부흥이 일어나는 교회입니다. 지금 이때에 바나바와 사울을 다른 곳을 보낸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 안디옥 교회의 성도들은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게 됩니다. 이들이 왜 이렇게 적극적으로 순종할까요? 금식하며 기도하며 그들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이들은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던 교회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들은 어떻게 순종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 교회라는 말입니까? 이들은 늘 기도하는 교회였기 때문입니다. 이 안디옥 교회는 어떤 일보다 기도를 최우선으로 한 교회였습니다. 왜 이들이 기도를 최우선으로 두었습니까? 하나님의 뜻보다 사람의 생각이 앞서지 않기 위하여 이들은 늘 깨어서 기도했다라는 겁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하나님의 생각보다, 사람의 생각보다, 하나님의 생각보다 우리 사람의 생각이 앞서지 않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왜 기도합니까? 그것은 우리의 주도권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린다는 겁니다. 내가 기도하지 않고 여전히 내 마음대로 내 인생을 살아가고 신앙생활을 한다면요, 하나님은 내 인생에 더 이상 개입하지도 않으시고 간섭하지도 않으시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나의 주도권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릴 때에 하나님은 우리 인생 가운데 간섭하시고 개입하셔서 일하신다라는 겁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의 주도권을 사람이 잡고 있는 이상은 하나님은 더 이상 우리 교회에 하실 일들을 전진해 나가지 않습니다.
왜? 사람 주인이 너희가 너희 힘으로 하겠다는데 내가 무슨 일을 지금 할 수 있냐라고 말씀하실 겁니다. 왠지 아십니까? 성령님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은 인격적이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절대 강제로 우리에게 무슨 일을 시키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이들이 하나님 앞에 주도권을 내어드렸기 때문에 이들이 순종할 수 있었던 겁니다. 비록 내가 이 주도권을 내어드림으로 내 신앙생활에 내 인생 가운데도 주도권을 내어드릴 때 내가 조금 손해보는 것 같고, 그래도 하나님은 그 일 가운데 더 큰 일을 이루어 주시는 분입니다. 그 하나님을 경험한 자만이 주도권을 주님 앞에 내어드릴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 교회의 주도권을 내어드리고 내 신앙의 주도권을 내어드리고 내 삶의 주도권을 내어드린다는 것은요, 성령님이 내 삶에 우리 교회에 통치하시고 다스리시고 인도한다는 것을 우리가 내어드린다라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 우리 교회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생각보다 우리 교회가 사람의 생각이 앞서지 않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의 주도권, 내 삶의 주도권을 내가 붙들고 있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내어드림으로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얼마든지 많은 일을 할 수 있도록 내어드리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안디옥 교회가 보여진 이 모습을 우리 교회가 모델로 삼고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하나 되기 위하여 그들은 편견을 버리고 다양함을 인정하고 자기들의 기득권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에 갈망하며 간절함으로 예배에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생각보다 우리의 생각이 앞서지 않게 하여 우리의 주도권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기 위하여 그들은 끊임없이 기도하는 공동체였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공동체가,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날마다 성령님이 이끌어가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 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 교회에게 더 큰 부흥의 역사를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는 복된 교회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